새로 입사한 동료분이 또 계신데 차를 새로 사셔가지고 예전에 제가 벤볼릭 방향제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는데 그때 향이 좋아서 지금도 계속 쓰고 있거든요. 바깥으로 불렀으니까 나오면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왔어?
시원한
고마워.
뭐지?
어?
어.
차에 좀 잠깐 가자.
감사해요. 이거 뭐예요?
이게 되게 인기가 많은 방향제야. 벤볼릭이라고.
오, 열어봐도 돼요?
그럼 열어봐. 이게 조향사가 직접 향을 만드는 거여서 머리도 안 아파.
오,
너 이거 지금 쓰고 있는 거 내가 알고 있는데 얘는 오일 타입이거든?
오, 오, 음,
이게 필터인데 이거 까봐. 이거 까고 이거 까.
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보면은 설명서가 딱 다 나와 있거든? 봐봐.
음,
봐봐. 대표 조향사. 향이 마음에 안 들면 이거 100% 이거 환불도 돼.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어, 그래?
응. 오, 카바도 좋다.
그치. 이걸 열어야 돼.
음.
바람에 따라서 향을 조절하는 거야.
아, 이게 향이 여기를 타고 나와 들어오는 에어컨 냄새도 안 나고 좋겠네.
그렇지. 이게 향이 여기 써 있어요.
어,
이게 내가 오일 타입 이걸 직접 고른 거야.
블랙베리의 베이?
그걸 많이 뿌리면 안 되고 한 3방울 정도면 돼.
응. 여기다가?
어.
아, 케이스가 잘 돼 있어가지고.
그치.
이렇게 해서 다시 돌리고.
근데 꽉 닫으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아주 상쾌하고 여름에 쓰기 딱 좋아.
부드럽고. 지금 딱 에어컨 켜시니까 바람에 타가지고 향이 되게 부드러워요.
어. 우리가 신참이 한 명 더 있잖아.
아, 그쵸.
내가 걔까지 주려고 1+1 행사하길래 내가 값지게 산 거거든.
오, 오.
송풍구도 많이 차지 안 하고 깔끔하고 검정색이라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디자인도 괜찮고.
이게 실버랑 또 있어, 색깔이 다른 게.
오, 취향에 따라서.
근데 내가 근데 실버보다는 블랙이 좀 무난할 것 같아가지고.
이게 그 블랙이니까.
그지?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이, 별말씀. 예쁘게 잘 쓰세요.
네.
지금 또 한 명의 또 후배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케이스도 너무 고급스럽고 딱이다. 선물하기 너무 좋아요. 1+1 행사하니까 반응 기대가 되네요. 아, 더워. 빨리 나와. 죽겠어. 오늘 뭐 했어? 아, 서류 정리 없구나.
서류 정리하고.
차 너무 이쁘다. 저기 우산.
감사합니다.
우산 쓰고 이거 내가 말했던 거 이거 폭스바겐.
감사합니다.
봐봐. 이렇게 쓰면 돼.
이거 대신해서 없어요.
<laughs> 아, 차 너무 좋다. 또 수납함 끝내주게 돼 있네.
네.
마지막 하나 더 있어. 이 열어봐 이거.
오, 냄새 엄청 좋아요.
오.
우리 저기 신규 입사자가 2명이나 있잖아. 너를 포함해서. 가지고 걔 하나, 너 하나. 지금 원플러 행사도 해요.
아.
나는 이미 쓰고 있잖아, 이거를.
네.
이 오일이 얼마나 오래 가는 줄 알아? 이게 필터인데 필터도 되게 두꺼워.
음. 네.
그래서 다른 방향제보다 이게 훨씬 나아.
아. 이게 방향제인 줄 알았어요, 저.
아, 이제 오일 넣으면 이게 끝내주는 거야.
근데 이것도 냄새가 엄청 좋은데요.
냄새 좋지?
네. 오.
너도 지금 보니까 송풍구에 아무것도 안 꽂혀있네.
네.
너무 잘 됐네.
완전 편하게 되어 있네요.
보면 이게 문구가 너무 이쁘지 않아?
네.
여기다가 이제 오일을 넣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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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딱 자석이지? 한번 껴봐.
네.
착.
오.
오.
방향제 안 같아요.
그지? 향을 한번 맡아봐.
오. 오.
<laughs> 아, 너무 웃겨. 앞으로 잘 쓰고 저기 그 지인분들 있잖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선물할 때 있어 보이잖아.
오.
그지?
네.
딱 깍이랑 해서 이렇게 나오니까 한번 해보라고.
네. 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